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기석이 세현이 형 생일 축하합니다.
기석이. 기석아 왜 울어?
얼마나 기다려온 순간인데 이 노래를 부르는 날 나를
어, 진짜 울어 얘.
아니 야,
아니 목요일은 세현이 형, 어? 이, 일요일은 유기석, 이거 뭐야?
야 너 너 왜 생일 당일에 안 울고? 어?
우리 왜 생일 바꿔서 울어?
아름다워. 넌 정말 눈이 부신 걸. 너의 세상에 날 담아줄래? 시간을 멈춰 언제나 함께 할 수만 있다면 나의 너 Happy birthday to you.
네, 괜찮으세요 이제?
네.
네, 그러면 아리들한테 감사 인사하고 시작합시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요, 아니 아저씨.
그래 진짜 진짜 감사하다고 하네.
아니요. 그렇다고 입력값 그대로 그렇게 가시면 안 돼요. 그 조금 더 소스 좀 추가해가지고 다시 한번.
기석이 먼저 해볼까요?
네, 왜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생일 때도 안 울었던 제가 세현이 형 생일에 우네요. 생일 축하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예쁘게 잘 조심히 하다 갑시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좋을지 어떤 말을 해줘야 더 기뻐할지 네 생각들로 가득해.